안녕하십니까? 아, 지난 시간에 우리는 소뇌의 구조를 이제 공부했는데요. 오늘까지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소뇌로 우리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이 주 이 강 소뇌 연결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소뇌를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새소뇌, 옛소뇌, 원시소뇌. 어, 언젠가 한번 나왔었죠. 이렇게 세 가지 나누는 분류 언제였습니까? 아, 기억이 나실까요? 여러분들 한번 돌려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어, basal ganglia 공부하고 했을 때 또 얘기가 나왔었는데 또 limbic system 그런 부분에서 옛소뇌, 새소뇌, 원시소뇌는 아니지만 이런 neo라는 말하고요. 그 다음에 paleo, archae라는 말이 좀 나왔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더듬어서 basal ganglia 부분 한번 봐주시고요. 이 부분들의 연결이 어떻게 됐는지 그 연결에 대해서 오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새소뇌입니다. 새소뇌. 새소뇌는 이름 그대로 neo라는 말을 붙였어요. 자, 우리 neo라는 말은 우리가 앞에서도 공부했듯이 진화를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나중에 진화돼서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동작이다라고 했고요. 또 그렇게 진화라고 얘기 안 한다 하더라도 단세포 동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복잡한 어떤 움직임을 한다면 고등한 어떤 그런 동물들에서 나타나는 그런 소뇌의 부분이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또 다른 이름으로는 다리, 다리뇌 소뇌라고 해요. Ponto cerebellum. 뭐 다리뇌가 그렇게 중요해서 다리뇌 소뇌라고 이름을 붙이냐? 실은 어, pons 공부할 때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만 아, 다른 말로 하면 이건 대뇌 소뇌라고 하십니다. 대뇌 소뇌. 자, 이렇게 앞에다가 소뇌 앞에다 다리뇌니 대뇌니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거기로부터 소뇌가 아, 정보를 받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트랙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이제 공부하는데 어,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먼저 cortico, ponto, 그다음에 cerebellar tract이에요. Cortico ponto cerebellar tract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Cortex에서 시작해서 pons를 거쳐서 어디로 가는? 에, cerebellum, 소뇌로 가는 그런 tract인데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그림을 그렸었냐면 이렇게 아, 대뇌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brainstem을 그렸고, 그 다음에 소뇌를 그렸는데 여기서 뉴런이 나와서 pons를 거치고 pons에서 pontine nucleus에 소뇌를 들어간다. 이 tract을 cortico ponto cerebellar tract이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럼 다리에 어, 대뇌에서는 어떤 정보들이 오는가? 우리 대뇌 정보를 생각해 보면요. Parietal lobe에서 몸에서 올라온 각종 일반 감각들이 있고요.
Occipital lobe, 시각 정보, 무슨 여러 가지 그런 시각 정보, 감각 정보들을 어디에다가 또 움직임에 대한 어떤 그런 정보들을 pons에서 한번 시냅스를 맺고 소뇌에다가 주게 되는 거예요. 대뇌에선 그런 정보를 준다. 그다음 사고 판단에 대한 부분, 우리의 심리에 어떤 해당되는 정서라든지 limbic system에서 오는 신호들 전부 소뇌로 어떤 게 갈지 모르지만 간다. 자, 그 tract은 어디를 타고 가느냐면 소뇌의 다리가 소뇌의 다리가 이제 세 개인데 그 중에서 middle cerebellar peduncle. 다리가 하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다리는 세 개고요. 가운데에 있는 다리를 통해서 들어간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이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첫 번째는 여기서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빨간색을 한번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시작은 우리가 cerebral cortex예요. 자, 여기서 어떤 세포가, 점은 우리가 soma를 말하죠. 여러분들 이제는 좀 아실 거예요. 자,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쫙 타고 갑니다. 자, 어디로 갈까요? 자, 타고 갑니다. 어, 내려가요. 어디까지 갑니까? 척수까지 갑니다. 이걸 corticospinal tract, 겉질 척수로 씨에스티라고 했죠. 자, 씨에스티하고 씨비티. 씨비티는 이쪽 부분, 얼굴과 목을 담당하고요. 씨에스티는 척수로 가서 팔다리 몸통을 담당해서 우리 몸을 조절을 하는데, 어, 조절을 하는데 이 움직임만큼만으로는 조화스러운 움직임을 만들 수 없다. 그래서 조화스러운 움직임을 만들려면 pyramidal tract이 아닌 extrapyramidal tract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동안 쭉 배워왔었죠. Basal ganglia, vestibular nucleus, red nucleus, 그다음 olive, 그러면서 우리가 cerebellum에 대해서, 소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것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타고 내려가요. 자, 타고 내려갑니다. 어디로 가나 볼까요? 야, 여기 왔습니다. 자, pontine nucleus. 바로 이 그림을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한 거죠. Pontine nucleus, pons로 온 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요. 어딜 거쳐서 middle cerebellar peduncle, 중간 아, 소뇌다리를 거쳐서 들어갑니다. 자, 소뇌로 들어가면, 실은 들어가면 이거 밖으로 튀쳐나가면, 왜, 어, 교수님 왜 튀쳐나가나요? 그건 아니죠. 뒤에 있는 그림인데 이해하기 쉬우라고 여기다 갖다가 다시 그린 겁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도착을 해요. 아, cere hemisphere, cerebellar hemisphere에 도달을 한다. 오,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자, 그러면 어디서 신호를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 Pons에서 신호를 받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pons에서 받은 것 해서 이거를 우리가 다리뇌 소뇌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pons에서 온 신호는 어디서 온 거다? 대뇌에서 왔단 말이죠. 그래서 대뇌에서 왔기 때문에 cerebro ponto cerebellar tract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대뇌 소뇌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tract 하나를 설명을 했고요. 자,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서 신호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오, 여기.
여기서 신호를 가. 얘가 뭐냐? 얘가 inferior olivary nucleus라고 했어요. 자, 그럼 olive라는 게 여기 딱 있는데 olive, olive, 예, olive 있어요. 자, 이 olive라 보이는 부위는 어디에서 있었습니까? 어디에 있었죠? Brainstem이 어디 있었습니까? 바로 이 부분. 그렇죠. Medulla oblongata에 있었어요. 숨뇌에 있었단 말이죠. 근데 얘는 신호를 어디서 받았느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Tract을 형성했다라고 얘기했는데 tract을 자, 어디서 받았냐면 바로 red nucleus에서 받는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red nucleus 신호를 받는 것은 소뇌를 보내고 소뇌에 보낸 건 다시 red nucleus를 주어서 서킷을 형성한다라는 걸 우리가 소뇌 때도 공부했고 올리브 때도 공부했단 말이에요. 이 소뇌 입장에서 다시 하는 거죠. 아, red nucleus 공부했고 올리브에서도 공부했고요. 지금 소뇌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olivo, olivocerebellar tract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Olivo. Pons에서 오네, 하나 olive에서 오네. 들어가서 어디로 간다? 소뇌로 들어간다. 그래서 어디냐? 얘는 middle로 들어가고 얘는 inferior cerebellar peduncle로 들어간다. 뭐 그냥 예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이게 들어맞지는 않는데요. 뭐 pons에서 갔으니까 중간 다리를 거쳐서 가기가 좀 편하잖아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자, 그 다음에 요건 아래에 있잖아요. Olive는 아래에서 가니까 아래 소뇌 다리를 통해서 들어가게 된다. 입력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입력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어떤 게 될까요? 입력했으면 아까 mossy fiber, climbing fiber 들어가서 바구니 세포 막 이렇게 해갖고 조절이 돼서 어떻게 해요? 밖으로 이제 나오게 된다는 거죠. 나오는 부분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나와서 어디로 가냐? Dentate nucleus로 간다. Dentate nucleus. 시냅스가 쳐진다는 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조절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죠. 예. 여기서 나와서 dentate nucleus로 간다. Dentate nucleus. 자, dentate nucleus에서 나온 애는 어디로 가느냐? 자, 볼까요? 가는데 어디를 갈 거냐면 red nucleus로 갈 거예요. Red nucleus는 좀 위에 있단 말이에요. Midbrain에 있죠. 좀 위에 있으니까 위소뇌 다리를 타고 간다. 근데 이거는 두 군데로 가는 거예요. 하나는 red nucleus로 가고요. 하나는 thalamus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뇌 시상로와 소뇌 적색 핵로가 된다. Dentato, dentato 치아핵에서 thalamus로 가는 tract과 dentato에서 rubro, rubro라는 말은 뭐냐면 rubro라는 말은 red nucleus라는 말이었어요. 우리 red nucleus에서 spinal cord로 가는 걸 우리가 rubrospinal tract이라고 했죠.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에서 강의를 하는데 시간이 짧아요. 우리가 본강에서 훨씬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인터넷에서는 빨리 이렇게 강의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반복해서 들으셔야 돼요. 이게 그렇게 쉽게 이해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자, dentate nucleus는 두 군데로 간다. 하나는 thalamus로 바로 간다. 하나는 dentate nucleus에서 red nucleus를 거쳐서 thalamus로 간다. Dentato rubro thalamic tract으로 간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되나 볼까요? 하나는 바로 간다. 하나는 red nucleus를 거쳐서 간다.
간다. 그 다음에 바로 어디로 간다? 오, cortex로 돌아왔죠. 루프로 형성되는 거예요. Cortex에서 출발한 것이 다리뇌를 거쳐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올, 아, 들어간다. 그 다음에 olive에서 들어간다. Olive에서 온 거는 red nucleus 줬다. Red nucleus 누가 줬냐면 대뇌 피질에서 겉질에서 줬다. 들어갔다. Hemisphere에서는 나오다가 dentate nucleus를 거치는데 나온 애가 위소뇌 다리를 거쳐서 red nucleus로 가고 thalamus를 거쳐서 그 다음에 cortex로 간다. 그러니까 원, 원래 있는 cortex로 돌아온 거죠. 자, 이것이 바로 대뇌와 소뇌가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계속 주고받으면서 조절을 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곁들여서 좀 얘기하면 결국엔 이걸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는 거냐. 바로 coordination, 협응을 조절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협응이란 말, coordination이란 말. 아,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옷을 잘 입고 coordination, 조화스럽게 입는다 그런 뜻인데 움직임을 조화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테니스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공이 날라와요. 오, 저기서 공이 오네? 공을 쳐야지. 쳐야 되면 먼저 공을 보고 공을 따라가서 움직여야 돼요. 자, 움직이는데 이제 휘두를 거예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더 크게 휘두르고 싶지만 좁아서요. 그래서요. 휘두르려고 하는데 그 휘두르는 동작이 조화스러워야 되는데 속도가 맞아야 돼. 일단 공이 이렇게 오면 너무 빨리 휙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 먼저 가서 그 다음에 지나갑니다. 너무 천천히 하려면 공이 지나가 버렸어요. 속도도 맞춰야 돼요. 근데 몸통 휙 돌았는데 이거 느리게 가요. 그러면 안 되죠. 이거 휙 돌았는데 몸통이 그 다음에 돌아. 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각 부분들이 조화스럽게 하려면 내가 몸통이 얼마나 돌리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공이 어디서 날아오는지 여러 가지 정보들을 누가 받아야 되냐면 소뇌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정보는 누가 줄 거냐? 여기서 뒤에서 나오겠지만 일단 첫 번째 정보를 주는 곳이 바로 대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대뇌에서 준 정보, 어떤 정보입니까? 시각적 정보, 대뇌를 통해서 가겠죠. 또 어떤 정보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몸에서 오는 여러 가지 체성 감각적인 정보들, 소리도 실은 여기 포함되고요. 예, 소리도 포함되고 시각들, 뭐 여러 가지 감각들, 이런 감각들의 정보들 받아서 받은 것을 pontine nuclei를 통해서 우리 복습 한번 해보면 midbrain에서는 어디서 지나가죠? Crus cerebri를 지나가죠. 예, 지나간 게 pontine nucleus 거쳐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소뇌로 들어가면 소뇌에서는 hemisphere에서 한번 처리하고 그 다음에 dentate nucleus 처리해갖고 나와서 red nucleus를 통해서 thalamus를 통해서 감각의 정류장 통해서 어디로 간다? 그렇습니다. Cortex로 다시 온다. 그럼 cortex는 갖고 가만히 있네. 또 명령을 내려서 내려보내서 씨에스티를 또 조절하는데 정보를 주게 하는 거죠. 그래서 조화스러운 움직임을 만든다. 자, 다음 장에 가서 조금 더 한번 이걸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옛소뇌라고 하는데 새소뇌에 비해서 neocerebellum보다는 조금 더 옛날에 조금 더 하등한 동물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름을 적어놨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또 다른 말로는 spinocerebellum, 척수소뇌라고 했어요. 바로 전에 대뇌소뇌라고 했던 게 대뇌에서 신호를 받았다면 척수 신호는 어디서 신호를 받는 걸까요? 그렇죠. 척수에서 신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출발 자체가 그래서 척수라는 거죠. 자, 볼까요? 그러면 tract이 몇 개냐? 자, 하나, 일 번, 앞, 이 번, 뒤, 삼 번, 쐐기. 예, 자, 쐐기. 삼, 쐐기. 세 개의 tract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앞 척수하고 뒤 척수로는 이 spinal cord 안에서 앞에 있냐 뒤에 있냐를 뜻하는 거야. 자, 근데 tract을 한번 볼게요. Anterior spinocerebellar, spino 끊고 cerebellar, spina, spinal cord에서 출발해서 아, cerebellum, 척수에서 출발해서 소뇌로 가는데 그 척수가 척수 안에서 앞쪽에 있다라고 해서 anterior spinocerebellar예요. 자, 출발하면 반대로 decussation 넘어갑니다. 오, 넘어가네요. Decussation. 상행합니다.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 들어가요. 들어갈 때 무슨 위소뇌 다리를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어디로 가느냐? 소뇌 겉질에 앞, 옆, anterior lobe를 들어간다. 자, 또 하나, 또 하나, posterior. 교차하지 않아요. 교차하지 않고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들어가요. 그대로 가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Anterior spinocerebellar tract은 decussation, 교차한 다음에 올라가요. 다시 decussation. 결국에는 동측으로 가는 거죠. 근데 decussation 했다가 decussation 해서 가는 건 anterior고 decussation 안 하고 바로 들어가는 건 바로 posterior spinocerebellar tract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누굴 거치냐면 쐐기핵이라는 것을, 덧쐐기핵이라는 걸 거쳐서 올라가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cuneo, cuneiform이 이제 nuclei가 쐐기핵인데 쐐기핵을 거쳐서 cerebellar로 간다 해서 쐐기 소뇌라는 부분, 결국에는 세 개가 동시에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tract이 보니까 anterior spinocerebellar tract 있고 posterior spinocerebellar 있다. Cuneo cerebellar tract도 cunei 어, 쐐기 핵을 거치지만 이것도 spinal cord에서 온 겁니다. 자, 뭘 줄 거냐? 바로 이거예요. 고유 감각이에요. 고유 감각을 전달하기 위한다는 거예요. 자, 고유 감각 여러 번 반복했지만 지티오나 muscle spindle이나 그다음에 joint receptor를 통해서 관절에서 오는 감각과 건, 힘줄에서 오는 감각과 근육에서 오는 감각들을 가지고 우리 몸에 있는 위치나 movement, posture movement에 대한 position sense 등을 우리가 고유 감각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내가 얼마나 움직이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들이 아, 아, 이 proprioception들이 이 세 개의 tract을 통해서 어디로 가냐면 소뇌로 들어간다. 이런, 이런 개념이에요.
자, 그럼 proprioception을 전달하는 tract이 또 있었거든요, 여러분. 어디였을까요? 바로 디씨엠엘이었습니다. Dorsal column medial lemniscus. 우리가 이제 요거 끝나고 나면 척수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모든 tract을 정리할 때인데요. 그 tract에 정리할 때도 공부를 하겠지만 디씨엠엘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죠. 그렇죠? 이걸 통해서 어디로 가냐면 최종으로 도달하는 곳은 바로 에스원이었습니다. 그렇죠? 에스원은 대뇌에 있는 부분이었죠. 근데 대뇌로 가는 것도 있고 고유감각은 대뇌로만 가는 게 아니라 소뇌로도 직접 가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소뇌로 가는 거와 대뇌로 가는 거의 차이는 우리가 얘 대뇌로 가는 걸 우리가 의식적 고유감각이라고 합니다. 의식적 고유감각. 그게 뭐냐 하면 내가 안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손의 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어, 나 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안 보인다고 칩시다. 어떻게 움직이냐 이런 거를 눈 감고도 알 수 있죠. 눈 감고서 아, 손 이렇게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거 의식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보행하거나 걷거나 할 때 발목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계산 안 하고도 자연스럽게 어떤 우리의 움직임이 나타나잖아요. 무의식적인 어떤 고유감각을 받아서 가는데 그것은 바로 소뇌로 직접 들어가게 됩니다. 자, 어디로 가느냐? Paravermal zone, anterior lobe의 paravermal zone으로 간다. 가서 갔다가 나오면서, 나오면서 어디로 나오게 되느냐? 나와요. 나와서 interposed nucleus를 거쳐. Interposed nucleus는 두 개다. Globose nucleus와 emboliform nucleus다. 여기를 거친 다음에 나와요. 나와서 어디로 갈 거냐? Thalamus하고 cerebral cortex로 가고 red nucleus로 가고 spinal cord로 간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interposed nucleus에서 거친 것이 thalamus를 거쳐요. Thalamus를 거쳐서 cerebral cortex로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red nucleus를 거쳐서 예, rubrospinal tract을 거쳐서 몸으로 간다. 지금 굉장히 복잡한 거 설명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이게 출발에서부터 추, 끝까지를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서 어, 재밌는 걸 한번 발견해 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 우리 몸의 오른쪽에서 온 감각이 있고 왼쪽에서 온 감각이 있습니다. 그렇죠? 오른쪽에서 온 감각이 오른쪽 소뇌로 가냐 왼쪽 소뇌로 가냐. 자, 먼저 오른쪽에서 온 감각은 어느 쪽 대뇌로 갑니까? 오른쪽에서 온 거 왼쪽 대뇌로 간단 말이에요. 왼쪽에서 온 감각은 오른쪽 대뇌, 교차해서 올라가요. 교차해서. 그런데 지금 소뇌를 보니까 소뇌는 어떻게 갔어요? 소뇌는 자세히 보세요. 이쪽이, 이쪽을 right side라고 하고요. Right side. 여기를 left side라고 합시다. 자, 이거 왼쪽, 오른쪽이라고 합시다. 오른쪽. 자, 오른쪽에서 출발한 척수에서 온, 그 오른쪽 팔다리에서 왔다는 얘기죠. 오른쪽 팔다리에서 온 게 왼쪽으로 넘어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오른쪽 소뇌로 들어갔다. 아직은 오른쪽인 거예요.
그렇죠. 자, 오른쪽에서 온 게 밖으로 나가면서 오른쪽에서 온 게 interposed nucleus를 거쳐서 교차해서 왼쪽으로 갔다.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소뇌는 동측 소뇌로 갔지만 대뇌 겉질, cerebral cortex에서는 어느 쪽이요? 동, 반대쪽, 왼쪽으로 갔다는 거죠. 그냥 올라간 애도 왼쪽으로 가고 소뇌를 거쳐서 간 애도 결국은 왼쪽으로 갔다는 거죠. 소뇌가 동측이라고 해서 대뇌까지 동측은 아니다는 거예요. 모든 감각은 교차해서 올라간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왔잖아요. 왔으면 이제 얘, 얘에서 뭐가 있어요? 씨에스티가 있죠. 씨에스티는 어디로 가요? 교차해서 반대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쪽에 있는 손을 움직이면 같은 쪽에 있는 소뇌를 거쳐서 반대편에 있는 대뇌를 거치지만 다시 씨에스티를 거쳐서 반대편으로 내려와서 동측에 있는 것을 지배한다는 거죠. 복잡한 얘기인데 결국에는 교차 교차 설명을 하는데 특히 anterior spinal cerebral 그 tract은 우리를 완전, 완전히 힘들게 하는 애죠. 자, 또 하나 red nucleus가 볼게요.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 있는 소뇌로 갔던 게 왼쪽에 있는 rubrospinal tract로 red nucleus로 왔다가 다시 교차해서 내려갑니다. 이게 그러니까 결국엔 또 동측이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왔던 게 왼, 오른쪽에 왔던 게 오른쪽 소뇌를 갔다가 왼쪽에는 red nucleus를 갔다가 다시 교차해서 간다. 결과적으로는 다 같은 쪽이 됩니다. 자, 이런 tract들은 뭘 할 거냐면 muscle tone을 조절해요. 그럼 muscle tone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Muscle tone. 제가 이제 물컵을 쥐고 있는데 그 물컵이 아주 단단한 머그컵, 무거운 머그컵이면 살짝 쥐면 어떻게 돼요? 떨어뜨려 버리죠. 그러니까 꽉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주 얇은 종이컵인데 거기에 뜨거운 물 부었어요. 가득가득 부었어요. 거기 꽉 잡으면 어떻게 되죠? 뜨거운 물 넘치죠. 적당한 크기만 잡아야 돼요. 우리가 수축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세게 잡는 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걸 들고 있는데 막 이렇게 힘을 주고 하면 긴장했다는 뜻을 보여주고 적당한 힘으로 해서 필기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뚫려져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세를 유지하는데도 에너지를 적당히 쓰면서 꼭 필요한 정도만 쓰게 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muscle tone이에요. 빨리 뛰어갈 때 점프를 해야 될 때는 세게 힘을 내고 다리가 느긋하게 산책을 할 때는 적은 힘을 내야 되는 거죠. 나이를 먹고 힘이 빠지면 muscle tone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얼굴도 처지고 어떻게 됩니까? 배도 나오고, 배가 나오는 게 안에 있는 똥이 많이 차서 그런 게 아니고요. Muscle tone이 떨어지면서 배에 있는 근육이 톤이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져서 톤을 올려주면 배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을 조절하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paleocerebellum, spinocerebellum에서 하는 일이다. 몸에서 온 감각, 떨어졌던 감각 받아서 올려주게 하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이제 archaeocerebellum, 아주 옛날에 원시시대 때 가장 먼저 만들어질 것으로 추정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 아, 뭐 저는 동의하진 않지만요. 자, vestibulocerebellum이라고 해요. Vestibular nucleus에서 시작해서 온 정보를 가지고 왔다라고 해서 vestibulocerebellum이죠. 자, vestibular nucleus에서 출발을 하자. 자, 여기서 봅니다. Vestibular nucleus는 여기 있어요. 지금 들어가는 거를 지금 그림을 안 그려놨어요. Vestibular nuclei에서 우리 vestibular nucleus 처음 배웠을 때 브이엔은 하면서 어디로 간다 그랬죠? 브이엔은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있고, 안쪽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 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애들은 엠엘에프다. 바로 내려가는 것은 아, spino vestibulospinal tract 브이에스티인데 엘브이에스티, 엠브이에스티다. 이건 여러분들 뒤에 가서 제가 공부를 다시 할 거기 때문에 제가 대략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첫 번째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to cerebellum 했단 말이에요. 소뇌로 보낼 거야 라고 했어요. 소뇌로. 그거예요. 그 소뇌를 보낸다고 해서 소뇌를 들어갔다라고 가정하고 그 tract을 그리지 않았어요. 들어갔다고 가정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자, 들어가요. 들어갔더니 어디로 들어가냐면 이제 vermal zone으로 들어갔어요. 벌레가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flocculonodular lobe에 들어갔어요. 얘네들이 나갈 때는 이거 했잖아요. 얘네도 했잖아요. 이제 얘 남았죠. Fastigial, fastigial nucleus를 거쳐서 위소뇌 다리를 거쳐서 올라가는 거예요. Thalamus를 거쳐서 cerebral cortex로 가죠. 무슨 소스가 뭐였어요? 평형감각. 자, 얘네들은 평형감각이죠. 안뜰은요. 자, 평형감각은 우리 cranial nerve 할 때 뭐라고 배웠습니까? 회전에 대한 감각과 그 다음에 선감각이다. 선감각은 수평과 수직으로 나눠진다라고 설명했어요. 그 감각들이 바로 소뇌로 들어가고요. 소뇌로 들어간 건 fastigial nucleus에서 거쳐서 위소뇌 다리를 거친 다음에 올라가요. 자, 올라가서 어디로 갑니까? Cerebral cortex로 가서 올라가죠. 걔는 또 내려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내려가요. 내려가서 어디로 갑니까? 이제 안뜰신경핵으로 간다는 거죠. 자, 또 하나는 또 이 안뜰신경핵으로 간 것이, 안뜰신경으로 간 것이 위로도 올라가고 아래로 내려가요. 자, 이 그림은 뭡니까? 이 그림은 엠엘에프죠. 엠엘에프. 엠엘에프의 상행은 어디로 갑니까? 삼 번, 사 번, 육 번으로 가서 눈을 조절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것은 목과 몸통을 조절하는 엠브이에스티가 되죠. 엠브이에스티. 자, 그 다음 쭉 내려가야 얘는 뭐야? 엘브이에스티죠. 엘브이에스티. 여기서는 합쳐서 그냥 vestibulospinal tract, 브이에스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쪽으로 다 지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thalamus를 거쳐서 cerebral cortex로 가서 vestibular tract를 거쳐서 한다. 결과적으로 뭘 하냐면 몸의 평형을 조절한다. 자, 몸의 평형을 조절한다. 자, 보세요.
Vestibular nucleus, vestibule에서 옵니다. 귀 안에 있는 신호가 오죠. 그 신호가 어디로 갑니까? 눈으로도 가서 안구 운동 조절하고 목 엠엘에프 상행이죠. 엠엘에프 하행, 목과 에, 머리 조절하죠. 엠엘에프 그 엠브이에스티를 만들어주고요. 엘브이에스티 팔과 다리하고 몸통, 아, 팔과 다리 조절하는 거 한다. 그럼 어디로 가요? Thalamus를 거쳐서 예, cerebral cortex를 거치죠. 끝나는 게 아니죠. Cerebral cortex 올라가면 여러 가지 통로로 소뇌로 다시 또 올 수 있고 밑으로도 내려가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아, 트랙의 경로가 있다. 자, 정리를 해자, 해보자 보면 이런 거예요. 내용을 보면 자, 뭐 시각과 청각에 대한 정보라든지요. 몸에서 온 어떤 근육, 힘줄, 관절에서 오는 이걸 우리가 고유감각이라고 하죠. 고유감각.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시각과 청각, 그 다음에 평형감각 등이 각각의 소뇌로 들어간다 이거야. 예, 들어가서 들어간 것들이 나올 때 deep nuclei의 다양한 것들, 어디를 찍고 나서 소뇌의 어떤 겉질을 갔다 온 다음에 이런 그 deep nuclei를 거쳐서 다시 어디로 가냐면 척수로 가서 손과 발을 조절하게 하기도 하고 thalamus를 거쳐서 대뇌 겉질을 도달하게 하는 것. 이것이 소뇌 중심에서 본 여러 가지 트랙들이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 하려고 하느냐? 이걸 통해서 아까 우리 테니스 얘기했어요. 자, 공이 날라옵니다. 날라오는 거 봐야죠. 시각을 보고 있는 것은 정보는 어디로 갑니까? 대뇌로 가죠. 대뇌에서 손에다 신호를 주는 거예요. 어, 공 절로 갈 거야. 다리 움직여. 움직이는데 그냥 가면 이게 흔들린다. 움직이니까 조절해서 가야 돼 라고 신호를 주는 거예요. 자, 뻥 소리나 손에 따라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디서요? 대뇌에서 신호를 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잘 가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몸에서 온 체성 감각들을 모아야 되는데 그게 대뇌로도 간 것도 내려가지만 소뇌로 바로도 간다는 거죠. 그게 spinocerebellar. 그 다음에 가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흔들리지 말아야 되죠. 그래서 균형을 잡아야 되죠. 세 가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coordination, 협응. 두 번째는 muscle tone을 조절하고 세 번째는 평형을 조절한다. 그래서 우리가 소뇌는 이제 평형을 조절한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을 조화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 번 정도 강의했어야 되는 것을 한 시간에 듣다 보니 내용이 좀 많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서 들으셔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